2020년 9월 11일 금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진은 마닐라베이 앉아있는 새들의 모습입니다. 새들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필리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멈추고 있다고는 하지만 매일 3,000명 이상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혹시 주말을 맞아 외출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잊지 마시고 마스크와 안면보호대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임명된 정은경 청장은 가장 안전한 백신은 국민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전염병 예방을 생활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한인총연합회가 최근 욱일기로 인한 일부 몰지각한 한국인의 인종차별적인 발언으로 필리핀 국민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있다고 전하면서 당분간 교민들에게 주의를 요청했습니다. 주변의 필리핀 친구와 이웃들에게 우리의 따뜻한 마음과 정을 잘 전하고 알리는 민간 외교관이 되어 이들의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필리핀 국민에게 인종차별적 표현을 한 사람은 소수입니다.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도 무례했던 것에 대해 용서를 구합니다. 최근 필리핀 SNS 인플루언서의 욱일기 문신 실수와 관련 양국 네티즌들이 주고받은 내용입니다. 한 네티즌은 Sorry to Filipino 라는 해시태그를 달며 일부 한국 네티즌의 인종차별적 발언을 대신 사과했고 같은 해시태그를 단 사과글이 SNS에 잇따라 올라왔습니다. 덕분에 이 해시태그가 10일 한국과 필리핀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고 11일 오전까지 4만 1천 건 이상 공유되었습니다. 주 필리핀 한국문화원 관계자는 자칫 한국과 필리핀 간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온라인 소동이 양국 네티즌들의 성숙한 대응 덕분에 훈훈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2021년까지 전국적인 격리 또는 봉쇄를 선언할 계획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2021년 예산에 사회 개선 프로그램의 예산을 배정하지 않는다고 해리 로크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로크 대변인은 현재 우리의 전략은 현지화된 봉쇄를 선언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현금 보조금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대변인은 두 번째 바야니한법에 따라 정부기관은 시민들이 자신의 생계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도록 대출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무역산업부, 고용노동부, 농업부에서 대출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교사연합회는 필리핀 정부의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해 700개가 넘는 사립학교가 문을 닫은 후 실직된 교사를 고용하도록 촉구했습니다. 교육부의 최근 자료에 따르면 748개의 사립학교가 새 학년도에 개교하지 않을 것이라고 통보했으며 이는 정부기관이 8월에 보고한 수치보다 344개가 더 증가했습니다. 교사 존엄성 연합은 성명에서 사립학교는 필리핀 교육 서비스 제공에 있어 공립학교 시스템의 파트너로 간주된다며 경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교육부 자료에 따르면 임시 폐쇄는 학생 4만 345명과 교사 3,233명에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관광부는 10일 관광지를 재개장할 경우 안전요원이 배치되며 관광객은 물리적 거리 측정을 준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관광객은 입국항에서 필수 검사를 받아야 하며 최소 1박 이상 숙박할 경우 호텔 또는 리조트 예약을 제시해야 합니다. 당일 관광 패키지의 경우 예약이 확정되지 않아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관광부는 모든 관광시설은 비접촉식 또는 디지털 방식의 예약 및 결제를 해야 하며 매점, 상점, 행상인 및 식품 판매는 해변에서 엄격히 금지됩니다. 또한 화장실에 대한 지침은 아세안 공중화장실 기준에 규정된 요건과 자격을 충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기관간 태스크포스 팀은 통근자들 사이에 물리적 거리를 줄여 대중교통 차량 탑승률을 높이겠다는 교통부의 제안을 승인했습니다. 9월 14일부터 통근자들은 0.75m, 2주 후에는 0.5m, 다시 2주 후에는 0.3m의 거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교통부는 안면 마스크와 안면 보호대를 의무적으로 사용하는 것과 같은 현재의 규정으로 인해 1m의 물리적 거리 측정은 조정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승객은 여전히 차량 내에서 전화통화는 금지됩니다. MRT3의 경우 1m의 경우 153명을 수용할 수 있지만 0.75m에서는 204명, 0.5m에서는 255명, 0.3m로 감소하면 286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기관간 태스크포스 팀의 자료에 따르면 대부분의 확진 환자들이 자가격리를 선택하기 때문에 격리시설은 병상 4개 중 1개만이 사용되고 있다며 검역시설에 대한 무용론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9일 발표된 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를 위한 격리시설은 전국에 7,843개로 총 12만 5천 개의 병상이 준비되어 있지만 점유율은 24%로 3만 명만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뇨 내무부 장관은 사용 가능한 침대가 모두 경증 및 무증상 환자를 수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9일 보건부의 자료에 따르면 88.3%는 경증이며 8.8%는 무증상입니다. 아뇨 장관은 무료 음식, 건강검진 및 와이파이 연결을 제공하는 14일 휴가에 비유하며 격리시설에 머물도록 권장했습니다. 러시아가 필리핀의 백신 제조를 제안했으며 이는 공동 임상실험과 3단계 및 최종 단계 규제 승인 후 백신 공급 즉시 제공을 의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0일 주 필리핀 러시아 대사는 러시아는 필리핀에서 공동 백신 생산을 제안하는 유일한 국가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필리핀을 포함 40여 개국이 러시아와 협력할 의사를 표명했으며 브라질이 러시아와 백신을 공동 생산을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는 필리핀을 백신에 대한 생산을 위한 동남아시아 허브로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보건부는 10월 마지막 주부터 세계보건기구의 코로나19 백신 임상시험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트랜스젠더 제니퍼의 살인 혐의로 교도소에 수감되었던 펜버튼에 대한 석방이 오늘 오전 11시 50분 캠프 아기날도 교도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펜버튼은 교도소에서 출소하면서 이민국 직원에게 인계되었으며 이민국은 펜버튼에 대한 추방 절차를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마르코스 전 대통령이 태어난 지 103주년 되는 날입니다. 며칠 전 하원에서 9월 11일을 고향인 일로코스 노르테의 공휴일 제한에 대해 압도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마르코스 독재 정권 시절 피해를 입은 많은 시민들과 단체들이 마르코스는 영웅이 아니다라는 플랜카드를 펼치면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르코스는 필리핀 10대 대통령으로 65년 대통령에 선출된 뒤 72년 계엄령을 공포했으며 21년간 장기 집권했습니다. 1986년 하와이로 망명했으며 1989년 9월 28일 72세로 사망했습니다. 현재 국립묘지에 안장되어 있는 마르코스에 대한 항의가 9월 28일에 또 있을 것 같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회사 어느 누구도 해병대 펜버튼의 사면을 요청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베르게르 차관은 미군 백신업체와 이미 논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어떠한 조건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해리루코 대변인은 이번 펜버튼의 사면에는 대통령의 국익이 우선되었다면서 미국이 백신을 개발하면 필리핀 국민들은 백신을 접종할 수 있을 것이라며 지난 월요일 성김 대사의 이임 인사에서 사면에 대한 논의가 있었음을 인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록신 외무부 장관은 미국은 펜버튼의 사면을 요청하지 않았으며 성김 대사도 사면에 대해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어제까지 3일 연속 3,000명대 증가해서 오늘은 4,040명이 증가하여 확진자가 총 25만 2,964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숫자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은 어제에 비해 266명 감소한 1,813명이었으며 까비테는 어제에 비해 261명 증가한 435명이 증가했습니다. 리잘 218명, 블라칸 195명, 라구나 171명의 확진자가 증가했습니다. 오늘 전체 발생자 중 수도권에서는 43%가 발생했으며 칼라바라존에서 23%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취합된 실험실은 117개 중 가장 많은 111개 실험실에서 취합되었습니다. 최근 14일 이내 발생자는 2,754명으로 어제에 비해 523명이 감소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1,196명, 칼라바라존에서는 640명 발생했으며 중부 로손에서도 244명이 발생했습니다. 어제는 14일 이내 발생자가 3,277명이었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어제에 비해 38명이 감소한 42명 증가하여 총 사망자는 4,108명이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15명이 발생했고 비콜에서는 6명이 사망했습니다. 전체 42명의 사망자 중 8월 사망자 11명, 9월 사망자 25명이 발생했으며 수도권 9월 사망자는 7명이었습니다. 오늘 회복한 사람은 566명으로 총 18만 6,606명이 회복하였으며 회복률은 73.7%입니다. 오늘 검사를 받은 개인은 1일 검사 숫자로 가장 많은 52,859명이었으며 오늘까지 총 281만 7,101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오늘 확진율은 7.6%로 전체 평균 10%에 비해 낮았습니다. 다바오시의 로하스 야시장이 내일 재개장합니다. 야시장의 입장객은 80명으로 제한하고 시장의 참가자 수에 따라 재입장할 수 있습니다. 로하스 야시장은 음식, 신발, 의류 등 다양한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매일 밤 많은 사람들이 찾는 다바오의 명소입니다. 다바오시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정부에서 설정한 모든 지침을 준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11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나파 실버라도 골프장에서 열린 미국 프로골프 투어 시즌 개막전 세이프웨이 오픈에서 김주형 선수가 첫날 5언더파를 작성해 공동 11위에 올랐습니다. 1위는 9언더파 스코틀랜드의 럭셀 녹스가 기록했습니다. 한국은 김시우 2언더파 공동 59위, 배상문 1언더파 공동 81위, 탱크 최경주와 이경훈 선수가 2오버파 공동 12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주형 선수의 2라운드 경기는 필리핀 시간으로 오늘 오후 11시 40분에 1번 홀에서 출발합니다. 좋은 성적을 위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달러 대비 페소 환율은 1달러에 48.54 페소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186원 80전을 기록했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4.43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오후 1시 27분부터 천둥과 번개로 인해 나이아 국제공항의 항공기 이착륙이 금지되었었습니다. 필리핀 기상청은 오후 2시 33분에 번개에 대한 경고를 해제하면서 항공기에 대한 이착륙도 재개되었습니다. 필리핀 상공의 기상이 불안전하여 천둥과 번개가 자주 발생합니다. 혹시 야외 활동을 하실 때에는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 기온은 25도, 낮 최고 기온은 33도가 예상되며 일출은 5시 44분, 일몰은 6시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